오늘 강의는 지난 시간에서의 강의를 연속해서 자유우파와 공산좌파는 헌법 정신인 자유민주주의 체제 내에서 역사인식과 국가에 대한 충성 혹은 애국에 대한 의식의 차이점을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전당대회를 하고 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정리가 되고 있지 않아요. 서로 사람을 비방하는데 탄핵이다, 내란이다, 사과해야 된다, 잘한 일이다, 이 문제로 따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러니까 어떻게 국민들의 지지를 통합된 힘으로 모을 수 있나 이겁니다. 지금 국민의힘 당 자유우파 세력의 정치 세력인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당 대표를 뽑는데도 아직 그 문제에 대해서 통일된 마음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거는 다툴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안철수도 잘못 생각하고 있고 한동훈도 잘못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당을 깨든지 아니면 서로 분당을 해야 됩니다. 지금 그걸 가지고 지금 현재 전환길은 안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싸우다가는 자유우파는 완전히 공산좌파에게 괴멸당하고 말 것입니다. 자유우파는 역사에 대한 긍정성과 미래에 대한 확신에 찬 신념이 있는 반면에 공산좌파는 역사에 대한 부끄러움과 부정적 인식을 바탕하면서 헌법조차 부정하는 혁명적인 태도로서 반란군적인 태도라 할까, 혹은 반역적인 의미의 행동을 저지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산좌파는 앞으로는 헌법을 부름짓고 있으면서 헌법을 부정할 수 없으니까 헌법을 부르짖고 있으면서 말초신경적인 논쟁을 이끌어내고 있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당파 싸움이 되는 거예요. 본질적인 이념을 가지고 이야기하면은 그 본질적인 이념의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부정한다든가 헌법의 경계선상에 서서 자기들의 주장을 이끌어내고 있다. 그러니까 당파 싸움적인 그 이야기를 하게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여성 비하, 섹스 이런 문제를 앞에 내놓고 있는 겁니다. 박근혜 대통령 불법, 불법 탄핵에서 나타나기 시작하더니 또다시 김건희니 김명신이니 혹은 최순실이니 하며 이름부터 비하하는 이런 일을 시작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름을 바꾼 지가 십 년이 지난 최순실이란 이름을 들추어내어서 공식화하고 모든 언론에서 그것으로 한 인격을 말살해버렸습니다. 그 최순실이란 이름에서 부엌에서 밥이나 한 사람이라는 이런 인식을 심어주면서 이런 사람의 간섭을 받거나 이런 사람과 상담하고 국정에 개입했다는 이미지를 심어준 것입니다. 박근혜는 부엌에서 밥하는 사람보다 무능한 사람이라는 이런 이미지 입히기에 나선 것입니다. 이게 바로 당파 싸움이에요. 자유민주주의 체제에 대한 범위 혹은 이런 문제로 다투려고 하지 않고 최순실이다, 순실, 부엌에서 밥하는 사람 이런 이미지로 이 사람한테 꼼짝 못한다. 연설문도 이 사람이 쓴다. 그러니 국정이 개판되는 거 아니냐. 그래 무식한 사람이 국정에 개입했으니 이런 식의 당파몰이 혹은 인형의 눈에다가 바늘을 꽂고 부엌 그 뭡니까 궁궐 내에 던져놓고 뭐 이런 거하고 똑같은 문제가 일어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그거의 연장선상으로서 김건희 여사의 외모에 빗대어 가지고 김건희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김건희 여사를 공격하고 있는 겁니다. 처음 시작은 어떻게 했습니까? 천공이 본명이 이병철이에요. 그러니까 삼성의 이건희가 되라는 뜻으로서 자신은 이병철이고 김건희 여사님에게는 김명신이라는 이름을 버리고 김건희라는 이름으로 개명했다고 주장하기 시작하더니 삼성을 본다서 자기는 이병철이고 영부인은 자기의 똘마이다. 자기 자식이다.
이런 식으로 헛소문을 퍼뜨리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건진이 김건희라고 개명하라고 했다. 뭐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국민들을 혼란시키면서 완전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겁니다. 그런데 공산좌파의 유전자라든가 기질이 이런 헛소문에 잘 속는다는 겁니다. 최순실이 무식한 여자라는 이미지화를 하더니 김건희 여사는 문란한 여자로 몰아붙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떻게 합니까? 유튜브를 보면은 서울의 소리 그 어떤 늙은 놈이 뭐라 합니까? 르네상스 호텔 지하에 룸사롱이 있는데 호텔 사장이 말을 해가지고 마담이 됐다는 거예요. 아니, 마담이 그렇게 어려운 겁니까? 마담이라는 건 여자들, 자기 수하에 한 이십여 명의 여자를 거느리고 그 사람들을 관리하는 사람입니다. 뭐 마담이 큰 영향력을 발휘하지 않는 거예요. 마담은 무엇냐? 이쁜 여자들, 남자들이 혹할 여자들을 가지고 남자들을 조정하는 거예요. 술값을 많이 내고 매상을 올리고 뭐 이런 거 하는 거지. 마담이 뭐 큰 능력이 필요합니까? 이쁜 여자를 얼마나 데리고 있느냐 이걸로 이야기하는데 호텔 사장이 술집 주인에게 말해가지고 마담이 됐다는 겁니다. 김건희가 무슨 여자를 거느리고 있어서 마담이 됩니까? 마담이 인물이 예쁘다고 마담이 되는 게 아니에요. 나도 젊을 때 술을 먹어본 사람입니다. 마담이라는 거는 자기 밑에 이쁜 여자들을 한 이십 명 거느리고 룸사롱이 큰 데는 여자들이 한 이백 명이 있습니다. 방이 한 사십 개 되면은 다섯 명 들어가면 이백 명 아닙니까? 그 뭐 결근하는 사람도 있고 빠져나가는 사람도 있고 한 이백 명 돼도 마담이 열 명 정도밖에 안 돼요. 마담이 그 여자들을 관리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 노가다판의 반장이에요. 옛날 말로 십장입니다. 십장, 반장, 오야. 이런 사람들이 사람을 거느리고 공사를 하듯이 술집에 그 여자들을 대주는 거예요. 지금은 그것도 조금 관리가 돼가 마담이 필요가 없어요. 보도라는 게 따로 있습니다. 그런데 왜 마담이 술집에 있느냐? 그 봉급이 늦는다든가 회사의 그 중개 역할로서 그 마담이 돈을 대체해 엮기도 하고 이런 쉽게 말하면은 조합식에 서로 상부상조하는 거예요. 돈을 서로 조금 같이 하는 거예요. 뭐 마담이 그 호텔 사장이 말해가 마담이 됩니까? 마담이 예쁘다고 마담이 됩니까?
마담 중에는 수완은 있지만은 아주 못생긴 여자들도 많아요. 이런 일반 상식에도 어긋나는 주장을 해대고 있어요. 그런데 국민들은 모르잖아요. 술집에 안 가봤으니까. 난 텐프로도 잘, 젊을 때 많이 가봤습니다. 그게 어떻게 하고 술집이 어떻게 변해왔는가에 대해서도 이야기하라면 한 세 시간 정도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서울의 소리니 무슨 공산좌파의 유튜브를 보면은 김건희 여사에 대해서 나의 경험이라든가 내가 겪었던 형식하고 전혀 벗어난 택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거예요. 논리에도 맞지가 않아요. 김명신이 지가 지 혼자서 마담하면은 그 술집이 되는 겁니까? 김명신이가 여자를 한 오십 명 거느리고 있다. 이 정도 돼야 되는 거예요. 이화여대 나오고 인물도 좋고 쭉쭉 빵빵한 여자들 한 오십 명 데리고 있다면 호텔 사장이 말을 안 해도 그 사람을 술집에서 서로 데려갈라 하는 거예요. 마담을. 선불 주고 데려갑니다. 이것처럼 택도 안 되는 소리로 국민들에게 지금 국민을 희롱하고 있다. 북두시민혁명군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지금 세상이 어떤 세상인데 술집 마담을 그 호텔 사장이 입김을 넣어가 술집 마담을 시킨단 말입니다. 참으로도 알다 모를 일에 속는 국민들을 쳐다보면은, 그래서 두 달간 안 한 거예요. 이 바보 같은 국민들에게 좋은 소리 한다고 올바른 소리 한다고 바로 알아들을 수 없다 이겁니다. 그런데 한 가지 짚이는 게 있어서 그것을 여러분과 한번 같이 토론, 토론을 한번 해보자. 그 속 터지는 마음을 이해를 한번 해보자 이런 뜻입니다. 지난 그 근대화 시기에 일본은 명치 유신을 일으키면서 국가의 그 부강을 이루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 기세가 등등할 때인데 미국이 흑함, 그 요즘으로 말하면 콜탈이겠죠. 그 이제 녹이 슬지 말라고 검은 칠을 한 검은 배가 흑선이 들어와서 강제로 강화조약을 하게 되었습니다. 전쟁을 쳤어요. 그런데 완패를 했습니다. 전 국토가 미국의 배 몇 척에 의해서 함락이 된 겁니다.
그러자 자신들이 반성을 하게 된 거예요. 우리가 힘을 키운다고 키웠는데 국가 대 국가의 전쟁이 아니고 배 매척에 의해서 일본이 망했다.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자 해가지고 이야기를 들어보니 거기서 이야기가 이런 쇄국 정책으로는 안 된다. 그러니 외국을 한번 여러분들이 미국도 오고 그렇게 하라 하는 그들의 어떠한 여러 가지 요구라든가 조언을 받고 약 한 국무총리부터 약 한 이 년간 세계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미국에 가고 이집트에도 가보고 인도도 가보고 가보니 이집트에도 가보고 말이야. 이 뭐 자기들끼리 자기가 최고라고 알고 있던 세상하고 너무 다른 거예요. 그 우리가 잘 아는 이토 히로부미도 거기에서 배를 타고 가가지고 독일에 내려가지고 독일서 베를린 대학, 법과대학 유학생이 되는 거예요. 후쿠, 그 뭡니까? 그 유명한 그 명신, 명치유신의 주역들이 그렇게 유학을 하고 젊은 학생들은 그 나라에 내려가 유학을 하고 그러면서 세계 문물을 받아들이면서 자신들의 에너지를 키우고 그 에너지를 세계화, 국제화한 것이 태평양 전쟁이고 식민지 경쟁에 나서게 된 겁니다. 중국도 내부가 통합이 되면은 주변 외곽의 오랑캐들을 정리합니다. 그뿐만 아니고 독일도 그렇잖아요. 한국의 박정희가 독일의 비스마르크와 비슷한 그런 어떠한 정책을 폈는데 이거는 박정희가 일본 육사에 다닐 때 일본의 비스마르크에 대한 추모, 존경심이 굉장히 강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여기 코수염을 많이 길렀어요. 그 당시에 명치유신의 유명한 영웅들의 사진을 보면 코수염을 많이 길렀어요. 그 코수염을 비스마르크 수염이라고 합니다. 비스마르크의 코수염이라고 합니다. 전부 다 비스마르크를 닮아서 일본을 부국강병한 나라로 만들겠다고 흉내를 낸 겁니다. 그러니 그 당시 후반기에 일본 육사를 다녔던 박정희도 비스마르크의 부국강병에 대해서 감명을 받았을 거라는 추론을 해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박정희도 한국을 부국강병시키기 위해서 힘을 썼다. 북, 북두시민혁명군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독일은 비스마르크의 부국강병을 기초로 유럽에서의 농업국, 후진국에서 후발 선진국으로서 세계에 나아가기 위해서 경쟁한 것이 제일 차 세계대전, 제이 차 세계대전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 이겁니다.
그 뭐냐면 나라가 안정이 되고 부국강병이 되면 그 에너지를 국제화 세계화 나가서 국제적인 경쟁을 하기 위한 국방 외교에 힘을 쓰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주변이 전부 다 강대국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에너지가 쌓이면 어떻게 됩니까? 안에서 내부 경쟁을 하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조선을 예를 듭시다. 내부 경쟁을 하는데 외부적으로 나갈 수 없으니까 외교적이라든가 이런 데로 나갈 수가 없으니까 안에서 권력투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조선으로 말하면 성리학이라는 국가체제의 기본 이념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그걸로 싸울 게 없어. 고개 티끌 토시 하나로 싸우는 거예요. 그게 바로 당파 싸움이라는 겁니다. 성리학 말고 더 나은 체계가 없는가 이런 거를 다투면은 정당, 정치 경쟁이지만은 성리학이라 하는 그 주자학의 기본 속에서 글씨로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당파 싸움으로 나라가 부강하고 안정되어 있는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역사를 관찰해 보면은 한국 역사에 그러다 보면 뭡니까? 그 토시 하나에 그 시시껄껄한 이야기가 여자 이야기잖아요. 여자와 섹스 뭐 이런 이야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한국 역사에는 그 여성, 여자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져 있습니다. 장희빈이니 뭡니까? 장녹순이 우리 유행가 가사에 다 나오잖아요. 온갖 왕년이 그런 여자들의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는 겁니다. 여자가 그 첩으로서 후궁으로서 살고 있는데 그 후궁이 천자를 노리고 있다. 자기 아들을 세자로 만들란다. 지금 벌이고 있는 그 여성 비하 논쟁과 똑같은 이야기가 이조실록에 쫙 깔려 있다 이겁니다. 이것이 당파의 결과다. 당파 싸움이라는 게 왜 부정적인 시각이 높느냐. 그런 문제로 가지고 싸우기 때문에 민생 문제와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싸우고 죽고 힘이 빠지면은 외부에서 나라가 혼란하니까 외부에서 쳐들어오는 거예요. 임진왜란이니 병자호란이니 쳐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나라가 핍박나는 거예요. 나라가 튼튼하면 외국 사람이 쳐들어오겠습니까? 지금 현재 한국에 미국이 왜 관세를 이십오 퍼센트니 온갖 농약을 하고 있습니까?
이 지금 국민들의 당파 싸움을 미국이 이용하고 있다. 북두시민혁명은 이런 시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북두시민혁명은 공산좌파가 아닙니다. 자유우파입니다. 이런 원칙적인 이야기를 한번 해보자 이거예요. 이런 결과로 나타나는 게 박근혜의 비아그라가 의무실에 왜 있느냐? 왜 있으면 안 됩니까? 그걸로 가지고 세월호 사건이 터졌는데 롯데호텔에서 비서와 비아그라를 먹고 있었다. 뭐 이런 택도 안 되는 소리에 국민들이 속는다 이겁니다. 지금 마찬가지요. 김건희가 무슨 술집 마담을 합니까? 아무리 우리가 쓸데없는 이야기, 여러분 시간 나면은 창녀가, 창남이 될 겁니까? 호스테스가 됩니까? 호스트바의 그 접객원이 되겠습니까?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그러니 최순실이가 어떻니, 박근혜가 비아그라를 비서관에게 먹여가지고 하루 종일 롯데호텔에 있었니, 김건희 여사가 지금 남자가 맺히니, 김건희 여사의 엄마는 남자가 맺히니, 이런 쓸데없는 술집 안주거리를 만들어내가 이 사회를 혼란시키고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은 이런 거를 피해 나가려면 자유우파는 뭘 해야 되느냐? 역사에 대한 긍정, 미래에 대한 확신에 찬 신념을 국민에게 제시하고 또 다른 국가 어젠다, 부국강병과 안민, 안민, 국민을 편안하게 한다라는 이런 입장에서 새로운 국가 아젠다를 제시하고 그 에너지와 경제발전의 힘을 세계로 뻗어나가는데 새로운 아젠다를 개발해내자는 겁니다. 그놈들의 자유민주체제라는 것은 바꿀 수가 없으니까 당파 싸움에 토시 하나로 여성 비하운동, 섹스 이런 문제에 그들의 사회 혼란책에 유인당하지 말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북두시민혁명군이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전당대회에서 배신자니 아니니 누구를 비방하고 김건식이 이런 놈은 다 처단시켜야 되는 거예요. 한동훈이, 안철수, 조경태, 김건식 이런 놈은 다 처단시켜야 되는 거예요. 지금 내란이라는 게 과거에 일어난 거예요. 그것도 우리 자유우파는 역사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으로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가져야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딛고 일어나서 우리 국민들을 편안하게 안민하고 나라를 잘 살게 하고 국방을 튼튼히 하게 되는 자유우파의 기본적인 틀 속에서 미래로 향해 나가야 된다 이겁니다. 지금 계엄이 내란으로 지금 싸울 때입니까? 뭘 사과해요? 사과할 게 없습니다. 자유우파로서 그럴 수 있는 거죠. 권력을 빼앗기지 않기 위해서. 지금 현재 국회 다수를 가진 놈들이 지금 개헌을 할 수 있는 입장이고 국민의힘당 내부에 뿌락치들이 득실거리는데 할 수 있는 일이라는 거는 비상계엄령밖에 없잖아요. 실패를 하던 비상계엄을 한번 해보고 보자. 이게 윤석열의 태도였다고 봅니다. 정치를 하는 사람이 전쟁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현재 윤석열을 비난하는 일 중에 이런 일이 있습니다. 드론을 띄웠다. 왜? 전쟁을 일으키려고. 대통령이 통일을 위해서 여러 가지 전략적인 수단을 강구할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육십 년대 말에서 칠십 년대 한국이 월남으로 파병을 했을 때 내란이 일어났잖아요. 북한이 백 명씩 무장공비를 태백산 부근으로 막 내려보냈잖아요. 김신조, 삼척 무슨 공비 사건, 얼마나 공비가 많이 내려왔습니까? 왜 그랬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서 역사의 사실을 밝히지 않아서 그렇지. 그것은 한국군 약 한 이 개 사단이 월남으로 빠져버렸잖아요. 그러니 안보에 공백이 있다는데 우리 국민들의 반공정신과 그 군인들의 희생으로 나라가 지켜진 겁니다. 그러니 지금 우크라이나로 파병되어 있는 북한군에 대해서 한국이 지금 현재 북한의 안보 상태를 점검해보고 전략적인 정보를 모으기 위해서 드론을 띄운 게 왜 잘못됐습니까? 이런 시시콜콜한 문제를 가지고 북한에게 모든 정보를 노출시키고 있는 이 공산 집단을 처단해내지 못하면은 앞으로 삼 년 내에 헌법이 바뀝니다. 공산주의 헌법으로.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바짝 차리고 국민의힘당 전당대회를 잘해야 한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말했다시피 자유우파는 부국강병과 안민, 그리고 이 에너지가 쌓이면은 이 에너지를 국방과 외교의 힘을 쓰면서 세계적으로 한국의 어떤 국가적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이런 뜻입니다.
지금 한국은 박정희의 부국안민과 그 전두환의 그 개성 정신으로 굉장히 성공적인 국가 경영을 이룬 나라라는 것은 우리 모든 국민들이 인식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걸 넘어서 국제화, 세계화로서 국, 대한민국의 가치를 높이는 일에 모두 힘을 쏟자 이겁니다. 여기에 한 꼭지가 한국에 있어서는 만주라는 것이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만주를 시시시 하고 있습니다. 지금 반중, 중국에 반대되는 사람들이 시진핑을 공격해요. 뭐 그럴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데 시진핑을 우리 한국이 공격한다고 얼마나 그들의 개인적인 관종적인 태도이지 어떤 실익이 있나 이겁니다. 그게 아니고 지금 중국에 대해서 우리 한국이 할 수 있는 거는 만주에 대한 연구와 우리의 노력이 필요하다. 이거를 말씀드리면서 다음 시간에는 우리 자유우파가 해야 될 일이 뭔가, 부국강병과 안민에 이어서 세계화, 국제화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만주 문제를 우리 한국에서 엄밀하게 국가에서 하면 문제가 되니까 국가의 지원을 받은 학술단체를 중심으로 만주에 대한 문제를 고민해야 한다. 이것이 북두시민혁명군의 주장입니다. 지금 한민족의 에너지로는 한반도도 좁습니다. 그런데 그게 한쪽 반쪽으로 이 에너지를 쏟을 데가 없어요. 그러니 당파 싸움이 어떻게 됩니까? 점점 격렬해지는 겁니다. 이 당파 싸움을 일으킬 수 있는 에너지를 세계로 내보내기 위해서 우리도 국토를 넓힐 수 있는 방안을 연구하자. 그 한 꼭지가 만주다. 이런 문제를 여러분에게 주장하면서 다음 시간에는 만주에 대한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늘 북두시민혁명군 유튜브를 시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북두시민혁명군은 더 큰 힘을 내고 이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위해서 더 헌신할 것을 여러분에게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